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재택근무를 한 지 벌써 2년이 넘어갑니다. 재택근무를 해서 다 너무 좋지만 가장 불편한 것은 보안서류 문서를 파쇄하는 것. 원래는 보안서류 문서를 파쇄하기 위해 모아놨다가 사무실로 출근하는 날 가져가서 버렸는데요. 문서 세단기를 구입하고 나서 완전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펠로우즈 코리아 문서 파쇄기. 회사 서류 외에도 카드 명세서, 개인정보가 담긴 서류를 빠르게 파쇄할 수 있다는 게 편했습니다. 크기도 큰 편이 아니라서 가정용 파쇄기로도 좋고 실제로 써보니 소음이 매우 적어서 거슬리지도 않았습니다. 거의 무소음에 가까워요. 제가 고른 문서 세단기는 보안 등급이 높은 마이크로형 세단입니다. 무려 A4 용지 한 장을 파쇄할 경우 2,500여 개의 조각으로 나누며 조각 하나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문서 내용 유추하기가 어려워요. 실제로 포스트잇 하나를 파쇄해 볼게요. 용지를 투입하면 자동으로 감지해서 세단하고 세단이 완전 끝난 후에는 자동으로 정지하는 문서 세단기입니다. 특히 아이가 있거나 반려동물을 키우신다면 우발적으로 작동을 막아주는 안전잠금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문서 세단기입니다. Auto on 모드에서 종이를 넣기만 하면 빠른 속도로 세단하게 됩니다. 1회 최대 세단량으로 10매까지 가능하니까 빠르게 파쇄할 수 있겠죠? 이제는 집으로 날아오는 영수증이나 명세서, 개인보안 문서 등 하나씩 손으로 찢지 마시고 안전하게 파쇄하세요. 세단량은 무려 19리터입니다. 파쇄된 종이를 가끔씩만 버려주면 돼요. 폐지함이 열리게 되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기 때문에 더 안전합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이 큰 차이를 만드는 거죠. 바퀴도 탈부착할 수 있기 때문에 사무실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앞뒤 손잡이와 바퀴로 원하는 장소로 이동해서 써주세요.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면서 사용이 편리한 펠로우즈 추천합니다.